안녕하세요. 케리스와 다니엘의 엄마 케다맘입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이 영상을 봤어요. 대박, 대박. <laughs> 세 번을 이어서 봤어요. 와, 제가 원래 그 김민식 피디님 책, 어, 영어책 한 권 외워봤니? 이거 하고 아침마다 써봤니? 이거 하고 요거 책 두 권을 읽고, 읽고서 와, 완전 내 스타일이네. <laughs> 어, 정말 만나서 이야기하고 싶다. 저랑 너무 생각이 어, 비슷하다. 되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그런 분들이 몇 분 있어요. 어, 그 이하영 원장님. 어, 이분 책 읽고 영상 보고 이분이 하는 이분이 나온 영상들 보면은 막 <gasps> 너무 공감이 되고 진짜 막 어, 제가 이제 영상도 많이 찍었잖아요. 또 고명환 작가님, 어, 고명환님 이분 영상 책, 이분 이제 고명환 님이 쓰신 책 다 제가 읽었는데 다 너무 대박. 이 세 분이 어, 하와이 대저택에 다 나오셨어요. 그러니까 하와이 대저택님이 쓰신 이제 더 마인드라든가 이런 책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하와이 대저택님 영상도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무튼 <laughs> 근데 아, 오늘 아침에 진짜 그 김민식 피디님 여기 하와이 대저택에 나온 이 영상 보면서 와, 소름 소름. 제가 진짜 핸드폰에 캡처를 얼마나 했는지 계속 캡처를 하다가 더 할 것도 없어. 그 영상을 다시 봐야겠다. <laughs> 그래서 그래도 다시 보고 와, 인사이트가 진짜 많은데 그 중에 하나 제가 진짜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이거예요. 우리 아이들 교육이랑도 관련이 있거든요. 뭐냐면 그 김민식 피디님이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이거예요. 그러니까 어, 학교에서 왕따, 그리고 그러니까 어, 중고등학교 때 왕따였대요. 그리 그게 이제 본인은 문과에 가고 싶은데 아버지가 의사가 돼야 된다. 그래가지고 맨날 그러면 당연히 수학을 이제 못 하는데 수학 점수만 나오면은 맨날 이렇게 때렸다는 거예요. 너 의지가 약하다 이러면서 집에서 맨날 구박받고 집에서 자존감이 높아질 일이 없잖아요. 그런 상태에서 학교를 가니까 학교에서도 사랑을 못 받는 거예요. 왕따를 당하는 거죠. 괴롭힘. 그러니까 집에서 괴롭힘을 당하니까 학교에서도 괴롭힘을 당하는 거죠. 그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 있잖아요. 엄마 심리 수업 이 책에서 나오잖아요. 엄마가 아이를 너무 이뻐해, 너무 귀여워해. 예를 들어 그러면은 그 귀여움이라는 엄마의 냄새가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밖에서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그 아이가 귀여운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처럼 아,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게 집에서 그러면은 말도 안 되게 터무니없이 그냥 계속 사랑 주고 막 너 잘한다 못하는데 아무것도 못하는데 애가 막 종일 놀아. 아무 생각이 없어. 근데 막 너 잘한다, 너는 정말 멋지다, 넌 정말 잘생겼다, 뭐 이런 그런 걸 하면 그건 더 나빠요. 그게 좋은 게 아니야. 그렇게 한다고 해서 아이의 자존감이 높아지고 애가 그렇게 사랑받는다고 해서 밖에서 사랑받는 그게 아니에요. 진심에서 나와야 돼. 우리가 진심에서 나오려면 어떻게 돼요? 진심에서 아이를 칭찬하고 진심에서 막 감탄하고, 그거는 진짜로 감탄할 일이 있어야지 하잖아요. 근데 이게 아이뿐만 아니라 본인에게도 마찬가지거든요. 본인에게 뭐냐면은 내 자신이 진짜 내 자신을 내가 좋아할 근거를 만들라고 하더라고요. 저 진짜 그거 듣고 와, 저거다. 그러니까 내 자신이 나를 좋아할 근거를, 아이도 마찬가지예요. 아이가 스스로 아 이게 성취감, 성취감, 작은 성공, 경험, 와 이건 진짜 너무 중요해요. 뭐냐면 어 그 김민식 피디님이 이제 막 왕따도 당하고 그리고 뭐 이제 공대를 갔다고 하더라고요. 결국은 의대를 못 갔겠죠. 성적이 안 되니까. 그래서 그 공대를 갔어. 근데 어쨌든 이과고 본인 적성에 맞지가 않아. 근데 아버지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간 거죠. 그러니까 공대 공부를 뭐 열심히 즐겁게 잘 했겠어요? 잘하진 못했겠. 그러니까 내가 잘하지 못하는 게, 나는 학생인데 공부를 잘 못해. 그러면은 자존감이 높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는 항상 좀 약간 우울했겠죠. 우울했겠지. 그게 얼굴에 나오겠지. 그러니까 연애를 성공을 해본 적이 없었대요. 그러다가 군대에 가서 내가 계속 이렇게 살다가는 큰일 나겠다 생각이 들어서 영어를 잘하면 먹고 살지 않겠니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영어 공부를 독학을 했대요. 군대에서. 독학을 해서 결국 제대로 하고 나서 어, 한국 동시통역대학원에 들어갔대요. 근데 그게 엄청 대단한 거래요. 그러니까 그게 쉽지가 않대요. 근데 거기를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토익을 막 어, 뭐더라? 그 학교에서 일 등으로 했대요. 그렇게 하고 나서 갑자기 연애가 됐대요. 근데 연애가 됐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들 그 남자든 여자든 서로 이제 매력을 느껴지려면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되게 약간 자신감이 있고 그래야 매력이 있거든요. 그리고 좀 이게 뭐라 해야지? 여유가 있는. <laughs> 그러니까 막 너무 목매고 막 그 그러면 부담스럽잖아요. 예. 근데 이제 그러니까 뭐 밀당 이런 것도 본인이 좀 여유가 있어야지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저절로 되는 게 뭐냐면 본인이 여유 있는 거야. 본인이 본인 자체가 너무 좋은 거야. 내가 나를 되게 좋아하면요, 다른 사람들이 나를 좋아해요. 연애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남녀노소 다 나를 좋아해. 내가 나를 무지 좋아하면 <laughs> 사람들이 나를 좋아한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근데 내가 나를 좋아하려면요, 이게 그러니까 이거요. 도저히 뭘 아무것도 안 된다 하는 사람들 확언부터 시작을 하셔야 돼요. 긍정 확언 좋은데 긍정 확언만 백날 해서는 안 돼요. 나를 좋아할 근거가 있어야 돼요. 하, 성공 경험. 근데 이 성공 경험이 아까 그 김민식 피디님처럼 한국 동시통역대학원 이런 진짜 막 어마어마한 그런 걸 해야만이 그게 생기는 거 아니에요. 저는 제가 진짜 자존감이 바닥이고 우울하고 그랬다고 맨날 얘기를 했잖아요. 삼 년 전에. 유튜브 하기 전에. 진짜 그랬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때 코로나여서 제가 극이 외향형인데 사람도 못 만나지. 어, 그리고 일도 못하지. 돈도 못 벌지. <laughs> 그리고 집에서 내 제일 싫어하는 육아와 집안 살림을 계속해야 돼요. 요리하고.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것만, 제일 싫어하면 당연히 못해요. <laughs> 되게 못해요. 못하는 것만 계속하고 있으니까 자존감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나를 좋아할 근거가 어디에도 없어. 어. 그러니까 제가 전업주부 할 때 <laughs> 자존감이 떨어졌던 이유가 저 애를 못 봐요, 잘. <laughs> 센스가 없어, 센스가. 뭐라 해야지? 눈치가 없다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왜 몇 번 겪으면은 애가 뭘, 애가 이게 불편하구나, 이걸 원하는 뭐 이런 걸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전 그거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애가 먹는 것도 막 책대로 제가 키웠다 <laughs> 적어놓고, 아, 이 타임이 되면은 분유를 한 번 먹여야 되고 또 이 타임이 되면 기저귀를 갈으면 이런 식이었어요.
그러니까 감각적으로 이게 그게 이상하게 아무튼 안 되더라고요. 육아는 그렇더라고요. 제가 다른 건 좀 감각적으로 하는데 <laughs> 육아가 특히 그랬어요. 그리고 집안일도 참 못했어. <laughs> 늘질 않아. 아무튼 그러니까 전업주부로 지낼 때 내가 나를 좋아할 근거를 찾을 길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가 제가 TESOL을 했잖아요. 예전에 이제 미국에 어학연수 가서 예, 짧은 시간에 영어를 잘하게 됐잖아요. 그게 저에게 있어서 제가, 제가 저를 좋아할 근거였던 것 같아요. 그게 생각이 났던 거지. 그리고 제가 문예창작학과를 나왔잖아요. 그래서 글 쓰는 걸 좋아해요. 그리고 글 쓰는 걸로 뭐 상 받고 막 이렇게 칭찬을 받은 그 경험들이 있잖아요, 예전에. 그러니까 그것도 내가 나를 좋아하는 근거인. 그러니까 이런 작은 성공 경험들, 그게 나를 살리는 거야. 내가 계속 이, 내가 계속 다른 뭔가를 도전할 수 있게 하는 거죠. 아무튼 그래서 우리 다니엘을 어린이집을 보내자마자 <laughs> 보내자마자 TESOL을 등록을 해서, 왜냐면 제가 영문학과를 나온 것도 아니고 어 그냥 약간 그때는 자존감이 워낙 떨어진 상태니까 아 영어 강사를 다시 하기는 어렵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혼하기 전에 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게 사람이 자존감이 떨어지고 자신감이 없으면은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무튼 그래서 TESOL을 했어요. 그때 이제 TESOL 수업을 하러 갔는데 거기 이제 free talking을 계속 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토요일, 일요일 아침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수업이 있었어요. 그때 이제 우리 남편이 좀 고생을 했죠. 애들 어린데 주말에 애들을 봐줬으니까. <laughs> 근데 어쨌든 그 TESOL 가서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영어만 쓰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 환경이 저의 갖고 있었던 내가 나를 좋아할 근거를 다시 발견하게 해준 거죠. 제 성격을 <laughs> 이제 여러분들 좀 아신다면 저는 꼼꼼하지가 못하고 완벽주의랑은 굉장히 거리가 먼 사람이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 마, 영어로 말을 잘 한다는 이 기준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제 기준에 저는 그냥 의사소통이 충분히 되니까 저는 제가 영어를 말하는 걸 잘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 기준이 낮아요. <laughs> 근데 어쨌든 제가 그래서 그 정도 영어를 그래도 잘 할 수 있게, 우리 튜터가 그랬어요. 저보고 제가 제 내, 내가 영어를 지금 하고 있는, 내가 모국어를 팔십 퍼센트 이상을 영어로 회화를 할 수 있으면 된다. 나는 그게 목표다라고 했더니 우리 튜터가 넌 이미 구십 퍼센트 이상 네가 할 말을 다 하고 <laughs> 내가 하는 말이 네가 다 알아듣는다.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아니 모르겠어요. 어쨌든 제 영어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제가 그래요. 그러니까 아니 TESOL을 갔는데 내가 당연히 나는 미국인도 아니고 난 당연히 한국 사람이고 내가 영어를 못하는 게 너무 당연하기 때문에 실수라는 게 너무 당연한 거예요. 발음이나 뭐 문법이나 단어나 뭐 이런 것들을 잘못 쓰는 게 저는 되게 당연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왜 그게 당연하지 않아요, 여러분? 왜 그걸 완벽하게 해야 된다고 <laughs> 생각해? 아니 영어로 말하는 거를 영어 울렁증 있으신 분들이랑 진짜 막 그 뭐지? 영어 시험 점수 되게 높은데 말을 못 하시는 분들을 보면 다 그렇게 얘기를 해. 자기 되게 못하는데 근데 자기가 되게 영어를 못해요라고 말을 하는데 되게 영어를 잘해. <laughs> 제가 봤을 때. 그러니까 실수라는 건 당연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블로그에 글 올린 거 보셔도 아시겠지만 또 제 유튜브 자막 엉망이잖아요. <laughs> 이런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좀 완벽주의와 거리가 멀어요. 그렇다 보니까 어쨌든 TESOL을 이제 가서 아홉 시 여섯 시까지 영어만 free talking 영어만 해야 된다. 너무 좋은 거야. 저는 영어로 말하는 게 하나도 어렵지가 않고 힘들지가 않고 부끄럽 지 않은 편이거든요. 막 이렇게 하고서 아, 얼마나 잘하나 보자 이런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 그런 사람들 앞에서는 저도 조금 약간 어 약간 그러긴 한데 그렇지 않은 이상은 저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영어로 <laughs> 영어 말을 해요. 그리고 막 그냥 영어 뭐지 외국인이 왔는데 막 사람들이 막 꽤 많아. 근데 통역할 사람 했는데 아무도 손을 안 들어. 그럼 난 손을 들어요 그냥. <laughs> 우리 남편이 저의 이 용감함에 너무나 당황하죠. 영어 안 한 지 꽤 됐잖아. 할 수 있겠어? 근데 저는 이제 어 듣고서 통역을 하다가 모르면은 제가 물어봐요. 너 방금 말한 단어 그거 무슨 뜻이야? <laughs> 제가 얘기해줘 또 통역을 하고 그런 거죠. 그러다가 옆에서 더 잘하는 사람이 나타나 어, 하세요 그러면은 <laughs> 이러면 되잖아요. 아무튼 그래서 테솔을 가서 아홉 시에서 여섯 시까지 프리통이 계속 했잖아요. 그러니까 점점점 그래 <laughs> 나는 영어를 잘하는 사람이지. 이게 내가 나를 좋아할 만한 근거를 다시 발견한 거예요. 그러면서 다시 기분이 좋아. <laughs> 기분이 좋아. 그래서 테솔을 잘 마쳤어요. 그리고 이제 어 애들을 키우니까 방과후, 방과후 영어 강사 하는 게 제일 낫겠더라고요. 학원 강사나 아니면 과외를 하게 되면 저는 그러니까 우리 애들이 워낙 어리고 하니까 도저히 그게 안 돼서 애들이 어린이집 가 있는 동안만 할 수 있는 일을 찾으니 방과후 영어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방과후 영어 이제 가, 어, 그거를 했고 가서 저는 그 당시에 제가 자존감이 막 떨어지고 하니까 이거는 예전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는데 돈을 많이 벌면 자존감이 좀 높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그 당시에 제가 봤을 때 그때 제 기준에 한 달에 한 오백만 원을 벌면은 어, 자존감이 충분히 높아지겠다. 그냥 그건 제, 그 당시 제 기준이었어요. 제 기준에. 그때가 이천십이 년? 어, 그때쯤에. 그러니까 지금으로 한 십 년 전이죠. 그때 이제 한 달에 오백만 원 정도 벌면은 그 사람은 자존감이 높아질 거다. 그리고 행복할 거다. 저 그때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예. 근데 그래서 제가 엄청 열심히 했어요. 제가 약간 목표 지향주의적인 어, 게 있나 봐요. 목표가 딱 있으면은 그거를 이루고 싶어서 되게 열심히 하거든요. 그게 되게 재밌어요. <laughs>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하는 게 재밌어요. 그 방과후 영어 강사만 해서 한 달에 오백 버는 거는 사실 약간 제가 또 계산에 약하잖아요. <laughs> 그렇다 보니까 계산을 안 하고 목표, 목표를 세우는 거야. 근데 지금 와서 가만히 생각해보니까는 그게 약간 거의 불가능한 목표였어요. <laughs> 근데 그렇게 했던 거야. 근데 그 당시에 어떤 학교에서 제가 아무튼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 막 아침에 상담 전화도 매일 돌리고 방과후 영어 선생님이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고 애들 숙제를 많이 내주고 그리고 보상을 제 사비로 많이 해주고 그냥 그리고 애들이 수업 시간 내내 정신이 막 없도록 계속 집중할 수 있게 하는 노래했다가 시험 봤다가 게임했다가 모든 학습을 다 어떻게든 재밌게 만들려고 막 최선을 다했어요. 별의별 걸 다 만들었었어요. 막 거의 약간 제가 이제 꽂히면은 장난이 아니거든요. <laughs> 제가 요즘은 운동에 꽂혔잖아요. 아무튼 간에 그래서 그때 그거를 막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음. 그렇게 하니까 여러분 진짜 그 제가 어디 릴스였나 어디서 봤는데 그러더라고요. 성공하는, 아, 부자가 되는 방법? 첫 번째는 내가 하는 일을 사랑하고 내가 만든 그 제품이나 서비스를 진심으로 사랑하라고. 스티브 잡스가 그랬잖아요. 애플을 진심으로 <laughs> 사랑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성공했죠. 물론 몸이 상해서 결국 일찍 돌아가셨지만 어쨌든.
어쨌든 성공을 하려면은, 그리고 부자가 되려면 그 분야에서 성공하고, 이거는 진짜 그 일을 정말 사랑해야 돼요. 근데 제가 그 당시에 아이들이 영어를 재미있어 하게 하는 게 제 일생일대 사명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애들이 그 시간에 막 거의 막 혼이 나갈 정도로 재미있게 만드는 거죠. 재미있는데 막 영어도 점점 잘하게 되고, 그리고 제가 칭찬 원래 제가 좀 잘해요. <laughs> 칭찬 이제 집에서 엄마 아빠들 같이 칭찬 안 해주는 거 제가 다 해주고, 그리고 어머니들한테도 상담 전화할 때도 어머니들도 칭찬해드리면서 격려해. 제가 동기부여 잘하잖아요. 아니 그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깨달은 게, 아 내가 좀 동기부여를 잘하는 사람이구나. <laughs> 근데 그때 상담을 맨날 하고 애들 이제 수업하면서 동기부여 정말 <laughs> 열심히 했던 거죠. 그리고 저는 진짜 진심이었어요. 진짜. 왜냐면 저는 사실 영어를 좋아했거든요. 영어를 왜 이렇게 부담스러워하고 싫어하지? 재밌는 건데? <laughs> 그래서 그렇게 열심히 했던 거야. 그래서 결국 오백을 찍었어요. 오백만 원 벌었어요. 그게 방법 말이 안 되는 게, 제가 대기 있고 막 인원이 너무 많다 보니까 수업 시간을 줄였어요. <laughs> 한 타임 수업 시간을. 그러니까 그 학교가 그게 왜 그게 됐는지 지금 잘 모르겠는데 그때 당시 그 학교가 그렇게 해줬어요. <laughs> 그래서 저 그리고 막 방과후 선생님들 모임에서 막 앞에 나가가지고 막 하고 <laughs> 제가 막 거의 아무튼 예. 아무튼 일 등, 일 등이었어요. 아무튼. 그러니까 약간, 약간 미쳤나? 왜 저렇게까지 하지? 이런 얘기를 들어야지 성공을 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 목표를 달성을 해. 아무튼 그래서 오백을 찍었잖아요. 그것도 나를 좋아할 근거가 된 거예요. 나는 목표를 하면, 내가 목표를 딱 정하면 나는 하는구나. <laughs> 이런 거. 나는 해내는 사람이구나. 이거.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정말 작은 것부터 하세요. 제가 그리고 봐봐요. 제가 그런 일을 그렇게 했었었잖아요. 그게 또 벌써 십 년 전이잖아요. 그렇게 하고 나중에 코로나를 거치면서 자존감이 바닥을 너무 쳐버리니까 이제 또 완전 또 막 우울해지는 거야. 내가 나를 좋아할 근거가 하나도 없어. 내가 좋아할 근거였던 방과후 영어가 일을 사실 내 손으로 그만두긴 했지. 애들 교육을 위해서. 그리고 이제 애들 교육을 할 때 제가 이제 애들 교육에 집중을 하느라고 방과후 영어 강사 일을 그 잘하던 거를 때려치웠죠. <laughs> 그리고 완전 교육에 올인을 했죠. 근데 이거는 문제가 뭐냐면 내가 나를 어떻게 하는 거는 내가 뭐 어떻게든 하면 되잖아요. 근데 나 말고 타인이잖아요. 우리 아이는. 아이를 어떻게 만드는 거는 그거는 다른 문제더라고요. 와, 내가 죽도록 열심히 한다고 해서 애가 그만큼 되는 게 아닌 거예요. 제가 삼 년을 올인을 하고 사 년, 사 년 차가 됐는데 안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고 박, 받았던 거죠. 그리고 제가 완전히 내려 아이 교육을, 그러니까 아이를 이렇게 만들어야지. 내가 목표한 바대로 애를 이렇게 만들어야지 했던 거를 다 내려놨어요. 이건 애초에 잘못된 목표였어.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렇게 하면은 애도 나도 불행이야, 불행. 어. 다시 제가 이 목표를 아이에서 나에게로 바꿨어. 나에게로. 그리고 아이는 하, 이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는 아이 본인이 자기의 목표를 만들어서 그 목표를 이루어서 자기 자신을 좋아할 근거를 찾을 수 있게 해주는 거. 내가 할 수 있는 건 그거지 내가 얘를 만들 수는 없는 거예요. 얘가 무슨 인형도 아니고 내가 뭘 어떻게 만들어요. 그렇게 하려는 자체가 잘못된 거지. 어. 그래서 제가, 제가 그래서 나에게로 집중을 하면서 미라클 모닝을 시작을 했죠.
제가 미라클 모닝 시작을 하는데 우리 케리스가 자기도 하고 싶대. 같이 했죠. 같이 그때 막, 그리고 김유진 변호사 책 읽고서 나의 하루는 새벽 네 시 삼십, 네 시 반에 시작한다. 이 책 읽고서 우리 같이 네 시 반에 일어나자. 그래서 같이 네 시 반에 일어나서 동네에 걷고, 그리고 와서 케리스 책 읽고 나도 책 읽고, 그리고 서로 책 읽고 있는 거 내용 막 공유하면서 너무 행복한 거예요. 우리 케리스 막 잠순애 레벨 무슨 레벨이 돼야 돼. 그 막 수학 성적 이만큼 해야 돼. 거기에 제가 매몰되어 있었을 때는 우리가 너무 불행했어요. 너무 힘들었어. 그랬는데 제가 그렇게 목표를 나에게, 어, 나에게 포커스를 맞추고, 그리고 이걸 같이 하는 이 아이와 즐겼어요. 그랬더니 애가 알아서 따라와. 그리고 나서 오히려 레벨도 더 올라가고 수학 성적도 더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진짜 내려놔야 돼. <gasps> 그리고 우리 케리스는 제가 봤을 때 그래요. 제가 막 부담을 주고 막 내가 목표를 만들어서 이거를 얘가 하게 만들고, 그럴 때는 얘가 스스로 자기 자신을 좋아할 근거는커녕 자기 자신을 싫어할 근거를 엄마가 만들어주는 거지. 엄마가 정한 말도 안 되는 목표를 얘가 만, 얘가 하게 하려고 막 푸시를 하니까 얘는 얘 자신이 싫었을 거야 그때. 약간 그런 비슷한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놔뒀어. 그래, 놔뒀어. 지금도 본인이 자기의 목표를 정하고 자기가 그거를 이루고, 그래서 자기 자신을 좋아하고 선순환인 거예요. 그래야 자기주도학습이 되지. 그리고 저도 제가 지금, 저는 지금 제가 되게 좋거든요. <laughs> 저 제가 저를 되게 좋아하니까 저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자꾸 많아져요. <laughs> 여러분, 그래서 봐봐요. 내가 자존감이 낮아. 내가 너무 우울해. 되는 일이 없어. 막 자신감도 없고 막 그래요. 이런 분들은 내가 나를 좋아할 근거를 만들면 돼요. 근데 그거는 사실은 예를 들어 미라클 모닝 그것만 해도 돼요. 그냥 내가, 내가 정한 시간에 내가 일어나. 어려운 것 같지만 한 면에서 쉬워요, 여러분. 안 그래요? 어, 통역대학원 들어가는 것보다 쉽잖아요? <laughs> 한 달에 오백 벌기 이거보다 쉽잖아요. 그러니까 제 말은 그 작은 걸 했는데 제가 예전에 한 달에 오백 벌기, 그리고 뭐 영어 잘하기, 이런 좀 더 큰 목표를 이루었었던 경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자존감이 확 내려가 있었을 때 제가 다시 자존감이 올라가고 자신감을 되찾아서 뭔가를 이 유튜브 이런 걸 도전을 할 수 있게 된 계기는 정말 작은 거, 미라클 모닝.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내가 일어나자. 그 나와의 약속 내가 지킨 거죠. 어? 나 좀 멋진데? <laughs> 나 좀, 나, 나 내가 하려고 하는 거 나 하는 사람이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나를 좋아할 근거를, 그리고 아이도 아이 자신이 자기가 자기를 좋아할 근거를 만들어줘야지, 말도 안 돼 그냥 막 칭찬하고 막 좋게 말하고 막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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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고 해서 애가 자기를 사랑하고 그게 아니라니까요. 자기가 자신을 좋아할 근거를 찾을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어 만들어주는 거예요. 애도 나도 똑같이. 저 사실 지금 이거 이 영상 보고 인사이트 진짜 너무 많았는데 겨우 한 문장, 내가 나를 좋아할 근거를 만들어라. 아, 저는 이 문, 이 말이 너무 맞다고 생각해요. 너무너무. 어.
제가 지금 운동에 꽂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운동을 하면서 제 몸이 점점 제가 원하는 제 몸으로 만들어져 가는 이거를 발견할 때마다 저는 저를 좋아할 근거를 찾는 거죠. 그러니 제가 운동을 안 좋아할 수가 없지. 지금 너무 재밌게 하고 있는 거죠. 식단 관리도 마찬가지고. 허, 여러분 진짜 다이어트가 됐든 미라클 모닝이 됐든 뭐 연봉 얼마가 됐든 뭐 뭐든 뭐든 부동산 공부를 내가 뭐 예를 들어 꾸입의 커뮤니티 리워드를 받겠다 이런 거든 뭐든 내가 나를 좋아할 근거를 만들어야 돼요. 그 기회를 나에게 일단 도전을 하는 거죠. 말도 안 되게 너무 어려운 거 하지 마시고 그렇게 해서 그거를 성취해요. 하면은 하, 살맛이 나. <laughs> 행복해. 그리고 내가 나를 좋아하면 다른 사람들이 날 좋아해. 그리고 다른 사람이 날 좋아하는 게 나는 신경도 안 써요. 왜냐하면 내가 나를 너무 <laughs> 좋아하니까 나 혼자서도 너무 행복해. 어, 어, 혼자 잘 노는 사람이 다른 사람이랑 잘 지내고 그러는 것 같아요. <laughs> 내가 나를 좋아할 근거 찾고 만들기. 네. 그 나는 뭘 할까? 내가 나를 좋아하는 근거는 뭘까? 그거 한번 댓글로 적어주시겠어요? 내가 나를 좋아하는 근거. 어, 저는 미국에 가서 한국말 안, 안 하기를 실제로 했어. 그래서 영어를 잘하게 됐어요. 그거 내가 나를 좋아하는 근거야. 그리고 어, 내가 월 오백을 벌겠다 목표를 했는데 그걸 진짜로 했어요. 어, 해봤어. 그때 내가 나를 좋아하는 근거. 그리고 음, 지금은 제가 하는 모든 자기개발, 미라클 모닝, 독서 네 시간 하기, 어, 그런 것들. 이제 바프를 찍을 건데 얼마나 잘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 지금 현재 제 상태는 우리 피티쌤 말로는 한 삼십 퍼센트는 포토샵을 해야 된다라고 하시던데 아무튼 이런 건데 여러분들은 어떤 근거가 있나요? 그리고 내가 나를 좋아할 어떤 근거를 만들 계획이세요? 네, 그거에 대해서 댓글 한번 남겨줘 보세요. <laughs> 댓글 제가 보고 이번에는 제가 댓글, 어, 답글 다 달게요. 기대하겠습니다. 음. 어, 설렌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